아, 맞다, 맞다. 소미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등으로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허전해요. 맨 마지막에 온 사람 혼낼 거예요. 오늘 의상 컨셉은 뭘까요? 오늘 black and white에 시크라고 해서 앞머리 있는데 앞머리도 넘기고 머리 피고 이렇게, 이렇게 입었어요. 구두도 신었어요. 여자는 원래 준비 시간이 길거든요. 다들 밥 드셨어요? 밥 드셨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언니들 밥 먹나 봐요.
빨리 오라고 해주세요.
어, 이렇게 내려가서 어떻게 안 와? 빨리 들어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애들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 오늘 단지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 야, 근데 너 내가 있었을 때도 연락 안 하던데 뭘.
아니야, 언니 팬들 봐봐. 내가 언니한테 문자 몇 개를 보냈어.
그래?
응.
단톡방에만 왔거든? 아드공 단톡방에나 왔거든?
아니거든. 미안하지만 유시아 언니한테 보냈거든.
정말 보기 싶었어. 아니, 몰랐지. 뭐하고 지냈어?
나 보기 힘든 아이야.
그니까 뭐하는 거야? 너 버스에도 막 너 있던데? 버스 저기 누워있고 막. <laughs> 내가 정소미다.
맞아. 나 언니 노래 들었어. 언니 뭐 입고?
진짜? 아, 나 좀 몇 살 많은 것 같아.
언니 많이 어, 어, 살 엄청 빠졌어.
아니, 너보다 나이가 많잖아.
응.
대단하다 진짜.
새해가 밝았는데도 아직도 고등학생이야.
고등학교 이 학년?
응.
좋겠다. 그럼 애기잖아, 애기. <laughs> 우리 소리 좀 누가 말려주세요.
베이비.
좀 가르쳐줘야죠.
어, 어.
아, 나 아까 늦게 갔다. 아, 김소희 아니 김소희. 반대.
근데 왜 이정이야?
야, 소희야.
헤이 헤이!
너 왜 이제 와? 언니 안녕하세요. 잠시만. 야, 너 왜 나보다 늦게 나왔 언니.
진짜.
시간이 흘러도 White Christmas에는
My name is Musa.
어디까지나 그냥 내 취향이니까.
언니 언니 노래 노래 완전 노래 완전 잘하던데?
아,
아닙니다. 어, 여기 되게
언니 이제 나이가 돼.
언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됐다고 거의.
언니 언니 어떡해요?
좋은 거지.
언니 목소리 잠겨 있는 거 알죠?
너무 아침이야. 너무 아침이야.
안녕.
안녕.
맞추기 위해?
안녕. 진짜 오랜만이에요 다.
내 귀에 소리가 들리게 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슬기 씨세요?
어머 언니.
어, 그 노래 너무 어려워.
안녕하세요.
아! 왜 옷을 검은색으로 맞췄어요?
너 왜 안 입고 왔어?
언니 왜 안 입고 왔어요?
나 이렇게 입고 왔는데요?
되게 캐주얼한데?
언니 우리 정장
어, 오늘 정장으로 너 아직 안 갈아입은 게 아니라 너 빨리 저리로 가. 아직 안 갈아입은 걸 수도 있어. 저리로 가. 아직 안 갈아입은 걸 수도 있어. 아직 아직 안 갈아입은 걸 수도 있어.
잠시만요.
어? 옷이 되게 예뻐요.
이거 안 가는데요. 와.
와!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새롭게 만났네요.
네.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에 만났어요.
이천십칠 년
만나 몇 월에 만났지?
우리 추울 때 봤어요.
추울 때.
살짝 추울 때.
아 그래?
아,
아, 봄에 봄에 봤구나 우리가 봄에.
오래 봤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옆집소녀 그 그거 안 잊어버렸죠?
아, 각자의 필로 하자. 각자의 필로. 맞추지 마. 이런 거 맞추면 안 돼. 맞추지 마. <laughs> 절대 맞추지 마.
내가 외쳤던 걸로 기억나.
어.
살짝 부담이 되는데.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자, 기억나죠?
네.
그럼요.
자, 둘, 셋.
똑똑.
앞집, 뒷집, 윗집.
아니죠. 안녕하세요. 옆집 소녀입니다.
와.
역시.
아, 저는 어, 피카부 활동을 이제 하고 마치고 쉬는 중입니다.
아, 제일 제일 중요할 시기.
네, 계속 그냥 연, 연습 중이고요. 네, 잘 지내고 있었어요.
네, 저도 종소리, 종소리 활동을 이제 막 저번 주에 끝내고, 네, 저번 주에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에 있을 콘서트 준비를 새벽, 새벽 연습 중입니다.
아.
네.
네, 저는 저희는 작년에 아이 활동이 끝나고 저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오.
네.
제일 멋있다. 친구들도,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그래요?
아, 친구가 없어요.
아.
네.
언니 말한 성격 아닌데.
아, 저는 지금 곧 활동 준비를 곧 활동을 할 거라 이제 활동 준비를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죠. 이제 수록곡도 녹음하고 작사도 하고 또 작곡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드디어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와우.
네, 너무 행복한 데뷔를 마치고 지금은 또 연습 중입니다.
아, 어땠어요, 첫 데뷔?
<laughs> 네. 아, 저 진짜 꿈만 같았어요. 근데 그만큼 또 너무 행복했고 재밌었어요, 저는.
또 언제 또 찾아?
기약이 없으면.
어.
네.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나올 거야. 네. 저는 네, 그저께 앨범이 나왔고요. 비밀정원이라는 앨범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네 이제 오늘 첫 방이거든요. 그래서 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아드공 멤버들 오랜만에 봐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가 너무 좋아요.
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서.
제가
네.
어 별이 언니, 어 잠깐 번호를 메일 메일 주소 말고 번호로 번호를 꼭.
번호를 알 수 있어요. 메일 주소가 아니라, 네, 번호로. 네, 꼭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생 이 학년이 됐거든요.
이 학년?
이 학년이 됐어요. 그래서 학교도 열심히 다니고 이것저것 준비하면서 이제 저도 좋은 모습으로 곧 뵀으면 좋겠네요.
아. 그래도 다 좋은 소식이 많네요.
아, 좋은 소식.
어, 깜짝이야. 어, 너무 깜짝 놀랐어. 어, 와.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내 친구.
오, 알아.
목소리잖아. <laughs> 정말 문제야. 바이 바이.
어, 깜짝 놀랐어.
와, 진짜 빠르다.
구두가 어색해요.
야, 나도 구두 때문이야.
다들 이렇게 걸어.
맞추려고 엄청 달려나갔다고.
더 많은 추억들로 어서 나를 칠해줘.
빨간색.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나 남색.
맞아요. 레드. 네, 레드색을 맡고 있습니다.
봤어요, 제가.
어, 봤는데.
흑백이라서 그런가 봐.
엄청 강렬했어요.
어?
화사가 파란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슬기 씨 노란색이에요.
나도 봤는데.
특이한 펜? 펜? 배출했다고요? 수능 만점자?
맞아요.
와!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저 기사를 봤습니다.
어, 정말 기특하고요. <laughs> 뭔가 내가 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이상 신기하고 제가 봤을 때 이제 막, 막 어머님들께서 찾아올 것 같아요.
음, 너한테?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사인을 하거나
부적, 부적 같은 느낌이 아니고 사인이.
사인이 부적으로 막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진짜 행복하고 내가 만점을 이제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조금씩 생겨요.
멋있, 멋있는 거. 우리 모두 뭔가 바라는 일 있을 때 소미의 사인을 받는 것도 되게 행운의 여신이네.
아, 사인 좀 받아.
아유.
노란색.
정답.
노란색?
어.
얘도 몰라.
언니 거기 중간에서 이렇게 노란색 꽃들 이렇게 있잖아요. 꽃들이랑 같이.
오, 되게 디테일하다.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어, 야.
며칠 전에 봐가지고 제가.
나 몰랐어.
어. 오.
나 어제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슬기야, 슬기야 약간 다른 <laughs> 기억을 갖고 있어.
화사, 화사님 파란색.
어, 파란색은.
같이 활동했어요. 고, 고구마 백.
어, 어, 고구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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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래서 그 고구마를 직접 나눠주는 그것도 봤어요.
아, 그렇죠.
그거 봤, 그걸 봤어요.
맞아요.
고구마
고구마 라떼인 줄 알았어요.
아, 고구마 백 개가 아니라 고구마 라떼.
저 진짜 라떼인 줄 알았어요.
고구마 라떼.
라디오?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많이 말을 하지 않았었어요.
힌트를 한번.
이 배우를 만나보고
힌트. 어, 힌트를 한번.
어, 되게 동굴 목소리의 배우세요. 어?
이성균.
땡. 어, 이성, 이성.
아, 어, 키가 엄청 강동원 선배님.
키가 크다고요?
키가 엄청 키가 크고 목소리가 엄청 엄청 낮으신데 목소리 진짜 너무 좋으신데.
모델 출신 배우예요.
모델 출신이요?
어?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일단
어, 한번 해봐. 딩동. 계세요. 한번 하고. 딩동 계세요.
누구지?
모델 출신.
모델 출신.
모델 출신.
우리 수비 맞출 것 같아.
안재현 씨. 땡. 아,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배우예요?
잠깐만. 한 번 또 힌트 하나 더.
힌트 하나 더.
아, 누군지 알 거. 목소리 완전
앞에 앞에 성.
이.
이? 이?
잘생겼어. 잘생겼어. 이수혁. 정답.
아.
알겠어.
아.
스누퍼, 모모랜드, 아드공.
응.
어, 어, 스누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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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누퍼, 소나무, 백아연님.
트와이스.
또 누구 말했었어?
너 누구 말하고 있어? 누구 말하고 있어? 누구 말, 누구 말하고 있어?
들어와. 죄송합니다.
잠깐만.
기억이 말한 게 기억이 안
저 소나무. 소미네.
스누퍼, 모모랜드, 소나무, 백아연, 빅톤.
정답.
와!
맞다 맞다 맞다. 빅톤.
안녕하세요, 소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안녕하세요, 빅톤은 소나무입니다. 깨찰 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와.
보통
삼만 육천 원?
땡.
아, 내가 계산했잖아.
사만 칠천팔백 원.
모르겠어.
다운이래요.
십만 천 원.
땡.
이게 이게 천 원 단위도 있어요? 이렇게 몇 천 원?
십일만 육천 원. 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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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십일만 팔천 원.
땡.
다운이에요?
어?
십일만이라 그랬어?
십일만 칠천 원이네.
십일만?
땡.
방금 뒤에다가 팔천 원 나온
십일만 오천 원.
정답.
어, 예.
얼마? 얼마?
십일만.
주문은 제가 하겠습니다.
어, 떨려 떨려.
됐다.
뭐?
재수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인가?
유아, 넌 할 수 있어.
유아, 너 너 대사 아니
유아, 너
괜찮아, 유아야, 넌 할 수 있어.
얘, 얘 대사인데? 몰라.
하나 더 있다고요?
하나가 더 있다고요?
기억해보자.
유아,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 할 수 있어.
너 이 자식.
너 내 자신한테 이 자식.
유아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유아야, 너 할 수 있어.
유아야, 넌 할 수 있어? 땡땡 말고.
땡땡 말고요?
슬기 말고.
유아야, 너 할 수 있어. 포기 말고.
땡.
포기 말고.
노래, 유아, 나 할 수 있어. 노래 좀 말고.
유아야, 너 할 수 있어. 울지 말고.
정답.
울지 말고.
내 건데 내가 못 맞추다니.
유아야, 너 할 수 있어. 해보자. 울지 말고.
아니, 기억이 안 나.
요, 아, 뭐 밥 먹었지? 이런 거 아니에요?
어, 뭐 그런 거였는데.
밥 먹었지? 음.
나도 기억이 안 나.
어, 기억이 안
되게 재밌었는데. 랩을 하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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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기억력 되게 좋다.
맞아, 맞아, 맞아.
좋다.
오.
맞아, 그런 거였어. 랩을 하고 있지.
여긴 연습실.
오! 오!
연이 이 정도면 맞춘 것 같아요.
이거 맞춘 거 아니에요?
맞춘 거
문별 씨 인정하나요?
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와,
나는 지금 랩을 하고 있지. 여기는 연습실. 너도 나도 놀아봐요. 랩을 해요. 모두 소리 질러!
랩을 하고 지금 랩을 하고 있지. 여기는 연습실. 너도 나도 랩을 해요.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맞아 맞아. 이런 랩을 썼다니 참.
예.
대박. 그 아이는 탈락해야 돼. 아.
김치찌개.
찌개.
정답. 아, 맞아 맞아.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김치찌개.
늘 우리 옆에 있는 이름이 좋을 것 같아. 어, 그래서 말인데 찌개 어떠냐?
대답 안 해. 대답 안 하고 아련한 눈빛. 막, 막 이러지 않았어?
어? 제 거예요? 막 이런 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수가 다르잖아요. 막 이런 거.
사이즈가 작은데 왜 사셨어요?
되게 현실적이다.
좀 더 친절한 말로 해.
사이즈가 작은데 왜 어쩌다가 사셨어요?
이거 약간 왜 사셨어요?
어, 네. 정답.
어, 맞아.
어,
오.
사이즈가 작은데 어쩌다 사셨어요?
어쩌다 사셨어요?
어쩌다 작은 신발을 사셨어요.
아, 맞아.
되게 공손했구나.
아련한 눈빛으로.
아련 눈빛.
사이즈가 작은데 어쩌다 작은 신발을
내 건데 사이즈가 좀 작아서 너한테 맞는 거니까 너 신어.
어쩌다 작은 신발을 사셨어요?
아, 수정이는 족발인데.
맞아.
아, 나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수정 봐.
아니야, 어, 너무 비슷해.
이게 뭐였지?
계란 노른자 띄운 쌍화탕.
와!
쌍화차였어.
맞아, 맞아. 계란 노른자 둥둥 띄운.
어, 맞아.
맞아.
근데 너무 떨리면 우리 계란 노른자 한 개씩 띄운 쌍화차 마시는 거 어때? 그 진짜 진국이야. 계피향도 솔솔 나면서 견과류도 막 씹히고 진짜 맛있거든.
와.
아, 너무 어렵다.
나도 기억이 나. 너가 맞춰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그건 너, 너의 시험이야. 기억하고 있나?
기억 테스트.
잠깐만. 너 기억, 기억해?
아, 내가 기억나는 하나 있는데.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전혀 아닙니다.
어, 그거 있었어.
있었어. 아니, 뭐.
혼자서 빛나는 별은 없다.
땡.
아, 그것도 있었어.
약간
아, 근데 내 기억이 좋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 뭐, 뭐.
뭐지?
아무것도 없는 것에 뭐 밤하늘에 뭐 어쩌고 있지 않았어요?
아주 기억력이 좋네.
좋은 말이었어.
그토록
그토록 원하던 데뷔를 이루었다.
땡.
아니, 맞아. 그런, 그런 거.
그토록 빛날 수 있었던 건?
땡.
우리가 빛날 수 있었던 건
아, 진짜.
진짜 모르겠다.
과연.
그토록 바래왔던 무대에 오를 때?
너무 지연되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거의 지연되고 있는 거지?
거의 다 왔어요.
어, 근데 거의 다 그래요?
오.
어.
오를 수 있었던 건
그건가 보다.
그토록 바래왔던 무대에 오르는 순간.
땡.
아.
오! 그래, 언니가 해.
그토록 바랬던 무대에 오를 수 있었던 건 땡. 어,
마지막에 다섯 글자예요. 마지막 다섯 글자.
있었던 건 뒤에 다섯 글자 있다고요?
그토록 바라던 무대에 띠리리리.
그토록 바라던 무대에.
언니 뭐라 했죠?
모르겠어.
그토록 바라던
그토록 바래왔던 무대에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거.
너도 하고 있잖아.
아, 모르겠다 진짜.
그토록 바랬던 무대에 올, 오른 우리는 땡. 어, 안타까운 표정이시.
올라라는 막 이런 거.
그토록 오르기
까지.
어!
그토록 바랬던 무대에 오르기까지.
까지.
그토록 바라던 무대에 오르기까지.
선물이 있다고.
소정의 선물.
아.
끝난 거예요?
딴따단 따다다단.
어, 언니 나다.
따다다다.
소미야.
소정이 소정이구나. 정말 소정이에요.
저 소정이다.
드리겠습니다.
이게 은근 떨린단 말이야.
어.
네. 뭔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짜장!
짜장.
짜장이 많았던 거.
짜장.
근데 이거 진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짬짜면이 있는데 뭐하러 고민을 해.
맞아.
맞네.
맞아.
짬짜면이 있네.
그치? 아, 이거 너무 이거는 약간 경 이건 문화적인 문제예요.
아. 그 정도 약간 심각한.
어, 약간 잘못 얘기했다가.
싸울 수도 있는. 네.
하나, 둘, 셋.
찍먹.
어, 우리 다 찍먹
통일이다. 못했어요. 아, 나도 찍먹 해야겠다.
어, 찍먹.
비냉. 어.
하나, 둘, 셋.
프라이드.
프라이드 밥으로.
야, 아니야. 수정아, 나도 양념.
아, 언니 양념이야?
그냥 반반이 있는데.
맞아, 반반 있는데 왜?
반반이 있어.
요즘은 세 가지도 나와.
어, 간장, 간장까지.
아침 잠. 원래 잠이었는데 밥으로 바뀌었어.
언니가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
아, 몇 시에 일어나?
저희 요즘 활동 때문에 거의 약간 불규칙해가지고 밥 먹고 사는 걸 먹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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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남자 보신 분.
저는 한 명씩 다 만나보고 싶어요.
맞아.
카사노바.
네, 남자가 많은 여자분들과 이렇게 교제해보고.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죠. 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어, 유아?
어!
언니짱.
아, 맞아. 그, 그때도 이거 질문 있었던 것 같아.
네. 네.
아, 맞아, 맞아.
이유는 뭔가 되게 기, 뭐라 그러지? 되게 애교가 많아서 뭔가 제 남자친구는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옆에서 이렇게 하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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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삐진 것도 귀여울 것 같고 뭔가.
저도 한 명씩 다 만날래요.
카사노바가 많네요. 네.
저는 일단 일월 달은
오, 얘, 얘, 얘 너무 디테일해 지금.
눈이 급이 달라.
일월 달은 슬기 언니고 어, 어, 약간 추운 겨울날에는 별이 언니.
어. 어.
그리고 아, 여름은 핫한 소미.
어.
그리고 잔잔한 어, 그런 잔, 아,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 소희.
음.
그리고 수정이는 어, <laughs> 은혜는 같이 취미생활하는.
놀이동산. 왠지 다 재밌을 것 같아. 어. 진짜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계획표를 짜는.
계획표를.
어. 우정. 이건 너무 정해져 있지 않나요?
하나, 둘, 셋.
매니저 없이 일 년.
어,
다들 울고 계셔.
아니,
이, 그러니까 이게 어 맞아. 매니저님 없이도 왜냐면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그쵸, 그쵸. 매니저 없이는 근데 핸드폰 없이는
어딜 갈 수 없어. 지도도 없지. 뭐, 뭐 시켜 먹지를 못하지.
핸드폰 없이는 벌칙인데 매니저 없이는 그거 아니에요? 상 아니에요? 상 아니에요?
상이라고 합니다.
안 계시거든요 지금.
아, 어.
밖에 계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혼자 할 수 있는 나이가
그렇죠. 나이가 되었으니까.
대답은 못해도 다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재밌네. 양자택일 너무 재밌어.
원래 이게 되게 급박하게 해야 되잖아.
아메리카노 라떼.
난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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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녀석들.
어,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 더해요.
더해요.
네. 넣는다.
안 넣으신 분?
소미 저 청양고추 넣어.
오, 아 청양고추 너무 맛있지. 맞아.
진짜 맛있어.
전화.
아, 옛날에 문자였는데 이제 귀찮아요.
맞아. 맞아. 귀찮아가지고.
진짜 너무 안 빠르게.
문자하다가 저는 음성 녹음 보내요.
아, 오? 이거 괜찮다. 어, 그것도 괜찮다.
하나, 둘, 셋.
안 넣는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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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좋아요. 고수 막 생으로도 먹어요.
노래. 노래. 요즘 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요즘
어제도 새벽 연습하다가 아 내가.
네, 진짜 춤.
돼지고기.
돼지고기.
소고기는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느끼해가지고.
맞아. 적당히 먹는. 얼마 전에 별이 생일이었죠?
와.
어머 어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별이 언니 생일을 축하합니다.
작년.
어, 맞다, 맞다.
소미야. 아니야, 그대로 갖고 와. 왜냐면 아, 뭐 감고 있으래 눈을.
아, 여기 내 위에 히터가 있어.
어떡해? 언니,
히터가
언니, 언니,
언니, 이쪽 오실래요?
아, 자 오세요.
언니 와서 불어야 돼. 언니 좀 그냥. 자, 생일
감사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별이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케이크가 별이야. 음. 우와, 한 방에 껐어.
뭔가 한 번에 꺼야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은.
맞아요.
이런 옷 입고 하니까 뭔가 되게 저승사자들 행복을 찾읍시다. <laughs> 뭔가 약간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둘러싸는. 자, 행복을 찾으시고요.
아, 진짜 웃기네.
어,
너무 재밌어요.
좋아요.
재밌어.
진짜 오랜만이네.
종종 해야 할 것 같아요.
맞아. 이렇게 수다 떨 상대가 필요했거든요.
맞아요.
정말.
맞아.
아니, 다들 집이 멀리 있고 연락도 잘 안, 이제
어. 잘 안 돼. <laughs> 약간 팩트다.
다들 멀리 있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또, 맞아, 또 막 그 일정도 다 다르니까.
맞아. 활동 뭐 하고 있을 때도 많고.
맞아. 그래서 자주 보면 좋을 텐데 막 이제 또 활동 시작하고 활동 준비하고 뭐 콘서트 준비하고 뭐 여러 가지 하니까 만나기 어려울 텐데 한 번 더 하면은 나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
그죠.
나는 근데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 예전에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청춘불패?
어, 저도 그 얘기하고 왔어요.
그런 걸 너무 해보고 싶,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 자리에서도 만나면 뭔가 더 음.
음. 하고 약간 리얼 그런 거.
리얼 버라이어티.
리얼 버라이어티.
어, 진짜 막 시골 가서 이제 도와 또 농사
버라이어티로. 아, 너무 좋아요.
같이 가고.
어, 도와드리고 뭔가 이렇게 하면은 우리도 배우는 것도 있고 뭔가 또 재미있는 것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거에서 한번 만났으면 참 좋을 것 같은 느낌?
맞아.
자, 다음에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잘 지냅시다.
잘 살아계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차려입고 자, 네, 저승사자들이 <laughs> 저승사자야 약간.
또 작별이야. 또 작별이야. 이렇게 만났는데.
보시는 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야 저희도 이제 찾아뵐 수가 있어요.
응. 네. 그렇죠.
맞아, 맞아.
저희가 원하는 또 프로그램으로 많이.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도 이제 좋은 한 해 보내시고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저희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옆, 어떻게 이거 해도 돼요?
<laughs> 어, 그럼 지금까지?
앞집, 뒷집, 윗집?
아니죠.
옆집 소녀였습니다.
옆집 소녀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News-ade.